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투비컨티뉴 그리고 더비투님이 오늘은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뭐냐면요, <laughs> 이게 더비투님의 앨범? 그죠? 앨범이에요.
옛날 앨범.
같이, 어, 같이 이전 앨범을 구입하신 건데 이제 같이 앨범깡을 하시고 싶다고 심지어 저희 집으로 시켰어요. <laughs> 그래서 저희 집에서 오늘 다 같이 모여서 앨범깡을 하면서 과연 더비투님은 누구 잡이인가가 오늘의 주제입니다. 자, 그러면 직접 열어봐 주시죠. 그래서 이전 거 어떤 거 사신 건지 기억은 하시나요? <laughs> 본인도 기억을 못합니다.
아, 기억이 안 나요.
저희랑 같은 부류예요. 기억을 못합니다. 그래서 더 궁금하네.
앨범이 엄청 많은가 봐.
우리 깐 게 되게 많잖아. 그만큼 온 거지.
아,
자, 그럼 어떤 거? 아, 그거부터?
이거 뭐죠? 네.
아, 이거랑 이거 일단.
그래서 누구를 원하시는지 뭐 당연하겠지만 그래도 혹시나 해서
<laughs> 영훈이랑 큐?
큐가 음. 나오시면 좋고, 그 다음에 또 뭐? 랜덤으로 나오는지는 아시죠?
어, 몰라요.
어, 역시 저랑 똑같아.
<laughs>
이게 구성품, 어, 구성품 확인 안 하는 저랑 같은 부류예요.
구성품 확인을 안 하고.
잠깐만 먼저 확인하시겠어요?
네.
네, 저는 봤어요.
자, 봤어? 누군지 알아?
응, 응. 하나, 둘, 어?
별로 표정이 안 좋은데?
아, 아니, 아니, 하나, 둘, 짠.
<laughs>
오!
오, 오, 주연 나오네.
주연이다!
응.
우와, 나 주연이가 처음 보는데?
예쁜데요?
대박이다.
응. 또 있어요?
어?
응, 포카가 나왔고
나의 봄에 꽃을 피워줘. 어. 보세요. 궁금하시죠?
이건 스티커.
음.
아, 귀여워라.
그죠? 귀여워요.
네.
네, 저는 이미 봤고요. 이, 여기 뒤에 이, 이거를 들고 빼주시면 돼요.
어. 자, 누굴까? 누구, 누구? 하나, 둘, 짠!
하나, 둘, 짠.
오!
오!
큐다, 큐.
큐! 큐 나왔습니다. <laughs> 너무 좋아하시네. <laughs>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너무 예쁘다.
음.
너무 좋아하신다. 그래서 이거 스티커 하고, 그래서 이렇게 처음 앨범 깡 하신 거가, 오, 이거 이 정도면
일단 하나 성공한 거 아닌가?
응.
완전 성공이죠. 그리고,
이게 또 까는 맛이
두 번째?
음.
있다니까. 자, 그럼 여기도 음, 이거 뒤집고.
자, 과연? 아, 있어, 있어, 있어. 이름도 써있으니까 누군지 알겠네.
응.
자, 누굴까?
자,
과연 누구 예상하십니까?
누굴 것 같아? 나는 봤어.
여기는 볼 수밖에 없지. 누구?
케빈?
케빈!
자, 하나, 둘, 짠!
에릭?
오!
오!
<laughs>
유나스!
언니가 유일하게 못 먹은, 아, 못 먹은? 못, 못 뽑은 포카.
세상에!
아, 이거 언니 거네요?
<laughs> 완전, 어머 세상에. 너 왜 여기서 나오니?
아, 이거 이쁘네요.
이쁘네.
응, 블룸블룸 때 거가 다 좀 약간 밝은
응.
이거 제가 유일하게 한 번도
분위기여서.
<laughs>
나오지 않은 블룸블룸 유 여기서 구경하다니.
응.
너 왜 거기서 나오니?
아, 여기 영훈이 나왔으면 좋겠다.
어?
음.
어, 그럼 자, 확인.
응, 나왔으면 좋겠다.
먼저 확인. 아, 근데 이거 영훈이 거 기억이 안 나는데 무슨 사진인지? 뒤에 있겠지.
근데 이게 영훈이, 이게 포카가 진짜 이쁘게 나왔거든요.
아, 진짜?
네, 그,
블룸블룸이?
음.
어, 그럼 나랑 바꾸면 되지 않나?
체크, 예.
내가 영훈이었던 것 같은데?
그래요, 네.
아, 그랬나? 아, 맞아. 그런 것 같다.
어, 나랑 바꾸면 돼.
네.
아, 그랬던 것 같다.
아.
아, 거래 성, 거래 성사.
자, 적절한 <laughs> 거래 성공. <laughs> 이렇게 거래 성공.
어, 노란색 머리다.
이거를 그냥 스티커랑 팝업이고.
노란색 머리라고?
네.
누가? 이거?
네.
지금 살짝 위에가 나왔어.
아, 그래?
응.
노, 노란색 누구였지?
자, 누굴까요? 노란색 누굴까요?
영훈이 아닌데?
알면 뭐해.
영훈이.
노란색이가 알면 뭐하냐고. 누군지 모르는데.
하나, 둘, 셋.
아, 컵이다!
오!
어, 이거는 나랑 똑같은 것 같아.
제이콥.
음.
어, 예쁘다.
예쁘네요. 응. 어, 볼 사이 없는 애기 애기 같아.
귀여워. 애기.
애기 애기 할
애기 애기.
애기 애기 할 때입니다.
때라서.
예쁜 것 같아요. 이것도 맞아.
그게 이거 스티커랑 그 다음에 그 뭐지? 이렇게 열면
팝업으로 나오는 팝업 카드.
달라요, 이것도?
응. 아니, 그냥 다 똑같아.
어, 사진이 사, 사진이 다르.
아,
사진 달라?
아까 거랑 노란 거랑
어.
아, 아까 그거랑은 다르지.
사진이야.
예쁘네요, 이것도.
음. 아, 이때 이렇게 둘이 머리 색깔이 노란색이네.
음.
음.
그렇네.
맞아요. 주황색인 건 기억나가지고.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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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아까 뽑았잖아, 근데 나 이거.
응?
아니야.
아니야, 다른, 다른 사진.
그 앨범 버전이 다르면 사진이 달라.
아, 그래?
아까 창민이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블룸블룸은 이렇게 나오셨고요.
네.
그리고 아까 뭐야, 어떤 거?
이제,
어, 그거.
드림라이크?
드림.
드림 라이크.
그래도 어떻게 돌고 돌아 블룸블룸 뉴를.
<laughs> 아, 그 돌고 돌아 영훈이 갑니다. <laughs> 어, 맞아, 위로.
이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우와.
어, 이것도 근데 안에 바로 있어요.
어, 맞아, 이거 안에 바로
있어요?
아, 그러네?
뒤집어주세요. 자, 그러면 어,
저는 이미 안에 있는 것까지 다 봤습니다만 일단 이렇게 뒤집고 안에 이렇게 열어보시면 돼요.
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렇게?
아니, 이, 이렇게지, 이렇게. 어. 이렇게 되는.
두구두구두구두구 그냥 뒤집으시면 돼요.
응.
둘, 셋.
짠!
오! 주연이다! 또 주연이야!
어, 또 주연이에요?
지연이 잡이야?
주연이 잡이었다.
아.
오, 그 안에는?
안에 그
누구야?
영훈이에요!
영훈이다!
어!
오! 대박! 야, 이거 진짜 잘 나왔다. 어머, 웬일이니, 웬일이니.
와!
이거 사진도 장난 아니야.
완전
장난 아니네요.
<gasps> 야, 웬일, 와!
와 뽑았어, 뽑았어.
그거, 그거 저기잖아. 그건 뒤에 이름이 아마 써있을걸?
응, 이건 그래서 이렇게 가려서 스티커로 가려서 이렇게 뒤집으시면 돼요.
역시 센스 있는 투문씨 뒤에 또 가려주는. 응, 뒤에 이름이 써있으니까.
응.
누구 나올 것 같아, 누구? 누구?
음, 영훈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아.
응.
안 나올 것 같아서.
누구야?
상연이요.
아, 상연이야?
응.
어, 이런 색깔 머리를 한 적이 있어?
<gasps> 이런 머리를 한 적 있었어?
어, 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어, 너무 예쁘다.
응.
응.
세상에.
어, 아, 이거 스티커구나.
응.
응.
나 얼핏 머리색만 보고 핑크색인데 뉴인가?
응. 어머,
뉴, 어, 근데
이랬었는데.
너무 예쁜데?
이때라서.
오, 그래도 성공했네.
맞아.
응.
야, 영훈이가 나왔어.
별로 똥손 아닌데?
어, 맞아. 완전 금손인데?
아니에요. 완전 똥손이에요.
이게 금손, 저기요? 금손씨, 저기요?
주연이 잡이신데?
주연, 심지어 주연이 잡이야.
이상하다.
아, 영훈이.
자, 영훈이 진짜 잘 나왔다, 근데.
음.
이거 진짜 잘 나왔네요.
웬일이니?
이거 언니도 있지 않아?
아니, 없어요.
없었나?
나 없어.
뭔가 좀 과대포장을 한 것 같긴
아, 많이
우와.
한데.
사긴 했네.
음.
저, 전 앨범 다 샀어요.
한 번에 사셨군요.
아.
그리고 자, 투문씨 다 빼주세요.
저기도 이거에 어, 이거 뒤집어야겠네.
자, 과연, 과연, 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
영훈이나 큐.
영훈아, 큐.
응, 영훈이나 큐. 나왔으면 좋겠어.
어, 나 왜 얼굴을 봐도 모르겠지?
얼굴 봐도 모르겠다고?
어? 아, 그럼 누구지?
얼굴 봐도 모를 만한 사람?
어? 그럼 활이, 활밖에 없지 않아요?
아니, 그냥 그 스타일이 처음 봤어, 나는.
아.
그러니까 이 매 앨범마다 다른 다들 스타일이 다르니까. 일단
응,
자, 누굴까?
음.
감이 와요, 언니?
아니요, 모르겠어.
감이 안 오죠?
거꾸로 봐서 그런가? 어쨌든.
거꾸로 봤으면 모를 수도 있지.
왜 이런가?
요! 누구야? 어, 제이콥!
제이콥!
코비다, 코비.
아니, 안에 그 엽서가 누군지 모르겠어.
어, 아, 엽서가 누군지 모르겠다고?
어? 주, 현재!
현재?
현지다!
덤유다 잡인가?
세상에! 어머! 웬일이야, 웬일이야,
덤유다 잡이야?
어!
웬일이야, 웬일이야, 어머, 너무 잘 나왔다.
잘 나왔네요, 이것도. 응.
아, 뭐야, 뭐야, 완전 금손이네.
어디가 똥손인 거지? <laughs> 어디를 똥손이라고 봐야 되는 거지?
아니, 채는 안 나오니까.
어, 세상에.
어.
아.
방금 나오셨는데?
근데 잘 나오지 않았어요? 하나 나왔죠?
하나 나왔네.
<laughs>
자, 이건 누군지 봤어.
이것도 뒤에 이름이 써있어가지고.
어, 누군지.
자, 누굴까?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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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아, 뉴일 것 같은 느낌도 들고.
뉴? 오!
새 나오네.
세상에! 어머! 세상에! 여러분 지금 그 너무 놀라서 그런 게 아니고요. <laughs> 이게 그 뭐지?
재난 문자가.
재난 문자가 오면서 끊겼어요. 어쨌든 세상에 본인이 이렇게 아니 지금 덮는 다 나온 거 알지? 지금 현재, 영훈, 주연 다 나온 거 알지?
주연이, 현재, 영훈이.
아니 이런 금손.
아,
어머 이거 너무 예쁘다 근데.
응. 근데 현재가 더 예쁜 거 아니에요?
응 세상에. <laughs> 저기요!
아니, 이 언니가.
저기요 저기요.
네, 솔직히 이거 현재가 더 예쁜 것 같아요.
어 이거 진짜 잘 나왔다. <laughs> 여기서 갑자기 진심. <laughs> 그냥 내가 보기엔 어차피 저거 다 있으니까 그냥 마음에 드시는 것부터 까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더비투씨가 전 앨범을 다 사가지고 왔네. <laughs> 한 번에.
어, 아, 이
아, 다 완전 애기들.
맞아, 맞아.
밑에 있구나. 맞아, 이 책자 밑에 있어.
<laughs> 제발. 영훈이? 이게 무슨 포카였더라?
이게 하나는 둘이 같이 있는 포카고 하나는 혼자 있는 포카인데 혼자 있는 포카는 뒤에 사인이 있어서 일단 그 두 개짜리를 위에 놓고 그다음 무슨 길다란 뭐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아, 아니, 길다란 번호 오해입니다.
아, 그건 그거네. 아, 그거밖에 없나 보네.
응.
이거예요?
이거는 엽서고
자, 일단 앨범을 먼저 한번 보세요, 그러면.
아,
자, 두구, 두구. 이게 그러니까 두 개가 나오니까 한꺼번에 오는 게 나을 것
한 번에 이렇게 어, 여러
응.
같아요.
개 이렇게 한
응. 누가 나올 것 같아?
이게 유닛하고 저거니까.
있다고 하니까, 그래?
응, 그러니까 두 명 같이 찍은 거 한 장이랑 혼자 찍은 거 한 장이야.
별로, 느낌은 별로 안 좋아요.
아니야, 아니야.
느낌 안.
내가 여기서 그렇게 아닌데?
일단 빨리 뒤집어 봅시다.
자, 하나, 둘, 셋! 아! 아!
우와, 우와, 이거
아,
아, 세상에 심지어 여, 여, 뭐야, 누가 영훈이랑
좋네요.
영훈이랑 현재 아니야?
빵민, 빵민, 빵민.
이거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선우예요!
선우, 맞아. 아, 나 무슨,
아, 어.
선우예요!
아, 선우. 세상에, 이거 뭐야.
진짜 잘 나오네요.
아니, 본인이 영훈이를 계속 뽑고 있잖아.
아니, 선우도 뽑고 싶다 그랬는데
아,
아,
아까.
그러니까. 세상에 완전 금손인데?
서동혁이 또 제대로잖아.
그러니까, 세상에. 아니, 이 정도면 너무 앞으로 맡겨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 아니, 진짜.
아니, 잘 나오잖아, 영훈이.
파워 성공.
괜찮네요.
파워 성공인데?
이제 앞으로 앨범이 더 많지 않아요?
끝났어.
아니야.
이제.
그냥 이제 순서대로 그냥 쌓여있는 순서대로 여세요. 나왔어?
어, 포카는 밑에 그, 저 사람 이름이 있어서 네, 여기에 써 있어.
응. 응. 아, 밑에 써있어요? 배달 음식을 시켰거든요, 저희가. 같이 하면서 먹으려고.
마음이 급하니까 이거 먼저 뜯는 거.
막 <laughs> 음식보다도 아직 이거 뒤집지도 않았어요, 심지어.
음식 오면 다 한번 까보고, 한번 까보고.
이게 이,
이거부터 보세요. 자, 본인 손부터 주세요.
음.
오케이. 자, 누구 나올 것 같아?
뭐, 괜찮다 그랬으니까, 큐?
봤, 저기 투문 씨는.
큐일 것 같아요.
자, 오! 자, 시, 시, 돌봐, 돌봐.
네, 하나, 둘, 셋.
오! <laughs> 진짜, 맞아.
좋잖아.
아, 너무 좋아.
세상에, 본인이 이게 오나봐, 그 느낌이.
아니, 좋다고 하니까 갑자기, 어, 영훈이, 아니, 영훈이 큐일 것 같은데?
뽑고 싶다는 거 다 뽑았네.
그래서 큐.
음. 이것도 안에서 빼보시면 됩니다.
응. 과연?
어, 뭐가 있어요?
아내가 사람마다.
한 명씩이에요, 이것도?
음.
아, 이건 별로 안 좋을 것 같아.
누구야?
제이콥, 제이콥.
컵이다! 아, 너무 귀엽다!
어, 귀여워.
뭐 잘 나왔네. 아니, 뭐야, 완전 금손인데?
원하는 걸 전부 손으로 뽑고 있어 지금.
원하는 걸 본인이 다 뽑고 있잖아.
큐가 너무 예쁘네요.
이거 진짜 잘 나왔다.
<laughs>
이렇게, 이게 이거, 이거고. 그 다음에.
자, 누굴 것 같아 이거 그럼?
똥손이라고 또 <laughs> 주연이나 현재?
주연이는 현재.
응.
어, 자 그럼 돌려보시죠.
손이 났나?
어! 진짜 주연이야! 어머!
초기!
어머 세상에!
주연이 초기 보통이 아닌데?
약간 다리 까셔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어, 어떻게 알았어?
그래요. 아 그냥 아니라니까.
느낌이 왔어?
응.
아니 그래도 멤버가 여러 명인데.
그치, 여러 명인데 그 중에 어떻게 딱.
아니 지금 열한 명 나니까 열두 개가 나오는 버전 아니야?
그러니까요.
웬일이야?
이건 못 맞히겠어요. 어? 노란색이네? 노란색 누구지?
일단 꺼내보세요.
제이콥인가?
컵이? 컵이야?
네, 제이콥이에요.
어! 컵이다!
제이콥가 두 명이네?
와, 아니 근데
이거 봐서.
버전별로 다른 거.
머리.
놀라워. 세상에. 아니 본인이 뭐가 나올지를 맞추는 게 이게 더 놀라운데 확률이 어떻게 되는 거야? 세상에. 그것도 심지어 두 번이나 맞췄어. 아까 큐 여기 주연이.
아니 포카를 계속 덥니다 아니면 <laughs> 뉴 큐 뉴를 뽑고 있는데?
본인이 원하는 거. 아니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건가 확률상?
근데 큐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음, 좋댄다 좋댄다. 여러분 지금 어?
만족.
최애를 뽑으신 분의 이
지금 언니 다, 다 괜찮지 않았어요?
아니 괜찮은 정도가 아니에요 저기요.
그죠?
엄청 잘 나온 것 같은데?
지금 다 잘 나왔죠, 지금.
엄청 잘 뽑으시는 것 같은데? 근데 지금의 확률상 주연잡이에 가까워지고 있, 있는 것 같아.
응, 그런 것 같아.
응. 아,
이것도 아마 바로 이건 바로 있을 텐데.
왜요?
이건 그 필름 같이 생긴.
어, 쓰레기 내가, 쓰레기 내가 다 들어갈게.
저거가
아니 아니 괜찮아. 우선 필살기 없어.
아무튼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짠!
누구야?
선우.
오, 오!
헉! 어머! 선우 너무 예쁘다 이거. 아니 우와.
좋아요.
아, 뭐가 똥손이죠?
좋아요.
저기요. <laughs>
본인이 갖고 싶다고 한 것들을 그 안에서만 나오고 있어 지금.
어 그러게.
<laughs>
아까 말했던 그 멤버 중에서만 나오고 있잖아.
음, 예쁘네요.
뭐야? 완전 확률 장난 아닌데?
그죠? 얘 이제 얘가 궁금해요.
자, 이거 포카. 어 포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오, 상연!
상이야.
오, 이쁘네요.
그지? 너무 예쁜데?
응.
아, 뭐가 똥손이야? 어디가 똥손이야 도대체?
이제 이거 나와. 겁나 잘 뽑고 있는데.
음, 진짜 엄청 잘 뽑네. 아, 이건 선우 진짜 잘 나왔던데.
근데 여러, 여러 명이 안 나오네요. 여러 명이.
아, 그니까,
어.
그러니까 이게 그 말하는 그 안에서만 나와.
아, 어, 골고루 나오는 건 아닌 것 같아.
자, 필름.
필름부터 보세요.
네, 필름.
누구 나올 것 같아?
응, 갑니다.
아, 모르겠어요. 이건 진짜 모르겠어요.
지금까지 나온 사람들 중에 또 하나야.
그래?
어.
그러면은 또, 또 저기야? 자, 하나, 둘, 셋.
아무튼 갑니다. 하나, 둘, 셋.
누구야? 누구야?
누구예요?
상연이 같은데?
아, 상연이네요.
아, 상연이야? 어머, 너무 예쁘다.
음, 몰랐어요.
아, 나 이 필름이 너무 예쁜 것 같아. 아, 이거 필름 이거는 왜 사진 저기를 안 내주는 거야? <laughs> 이거 왜 안 내줘?
<laughs> 그러게요. 이거 진짜 예쁘다. 그죠?
너무 예뻐.
내가 저 포카를 잠깐 보고 엄청 예쁜 애라고 생각을 했어.
응. 아, 이거 포카?
어, 어, 눈이 이렇게 됐어.
어, 맞아. 어. 지금 아까 내가 봤거든. 투문씨 눈이 이렇게 되는 거 봤거든.
<laughs>
어, 그럼 누구지?
가시죠.
자, 하나, 누굴 것 같아?
네. 아, 모르겠어요.
아, 재밌다, 이거. 되게 재밌네, 이거.
<laughs> 남 일이니까 재밌네 이거.
어, 이거 뭐지?
내일 아니니까 되게 재밌어.
어, 언니 받으니까 뉴는 아닌 것 같고. 이거?
아, 그런가?
아, 그래요?
어.
아, 뉴일 수도 있어요? 아, 제가 한번 볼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세상에, 너무 잘 나오, 이거 너무 잘 나오지 않았어?
와, 내 눈이 두 배가 됐다 이거 크기가.
완전, 완전.
<laughs>
와!
나 진짜 봤어. 투문씨 눈이 이렇게 되는 거야.
나 이거, 이거 한 번도 못 봤어요, 이 사진은. 이 포카 한 번도 못 봤어요.
아, 이거 귀, 이거 되게 귀한, 귀한 포카잖아.
아, 그래요?
엄청 예쁘네.
응.
엄청 예뻐.
<laughs> 지금 잠시 <laughs> 말을 잇지 못하고.
계속 갑자기 중간에 막아떴어. <laughs> 포카 쳐다보고 막아떴어.
어, 이거 본 적도 없는 포카인데, 이거는?
아니, 있긴 있는데 되게, 되게,
아, 그래요? 저 본 적이 없어가지고.
잘 안 보이는.
되게 구하기 어려운 걸로 내가 요즘 봤거든.
응.
내가 앨범 깡을 싹 다 끝내고 이제 딱 시작했거든.
아, 그래요? 아. 아. 아.
웬일이니? 아니 누가 똥손이라 그랬어?
그니까 완전
흡족하네요.
아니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예쁘다.
완전 대금손이야.
그죠?
앞으로 앨범 깡할 때 <laughs>
아니 솔직히 말해서 나 여태까지 우리 깠던 거 중에 막았던 적이 없었거든?
그냥 할 말을 잃었어 그냥 보고.
<laughs> 그 셋이 동시에 <laughs> 세상에.
네.
현재 얼굴이 우리 지금 저 우주를 살렸네 진짜. 세상에. 좀, 어, 잠시만 셋이서.
잠시 숨이 멎었다고 합니다. 음.
<laughs>
굉장히 성공적인 깡이죠?
아니 성공 정도는 아닌데 이건 뭐 완전 초금손이잖아.
음.
어, 투문씨 얼굴 봐. <laughs> 투문씨 얼굴 봐.
지금 제, 제가 지금 말한 게 나온 거 아니에요?
너무 웃겨. 아니야. <laughs> 투문씨 얼굴 지금요.
아.
투문씨 얼굴이요. 장난 아니야. 너무 웃겨. 저 사람이 똥손이라고 라는 걸 얼굴로 보여주셨어요.
일단 이거까지 다 까고.
음, 그거 같다고.
이것도 뒤에 사람 이름이 써있기
<clears throat>
네,
때문에
응, 아 너무 웃겨.
이거 맡겨드릴게요.
아 밑에 오케이.
이거 밑에 있어. 응, 있는데 응, 둘 다 어차피 어, 보면 아니까
아 둘 다 어차피 보면 알라는 얘기네. 자 누구 나올 것 같아? 지금 투문씨 얼굴을 봐서는 아까 그 멤버 중에 하나인 것 같아.
맞아, 그런 것 같아요.
응, 그냥 나왔던 사람 중에 있어.
응.
어.
대단한데?
현재나 주연이나 큐? 아, 현재 주연이?
아니 아니 그냥 여시면 돼요. 그냥 그냥 여시면 돼요. <gasps> 이게 뭡니까?
우와!
주연이 잡이야, 주연이 잡이.
주연이야. 내가 보기엔 주연입니다.
어, 이거 있어요?
어 누가 인 모르겠어. 나 확인 안 해봤어.
이거 너무 예쁘게 나오네요, 이거도.
뉴는 원래 이쁘고요.
저 주연이 잡인가봐요.
<laughs> 어 지금 확률상 주연이가 압도적으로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응.
자 누굴까 과연?
음. 아, 에릭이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잘 못 까는데 케빈일 수도 있겠다.
오 에릭 오케이. 오!
왜요?
보시죠.
아니야. 세상에.
어, 어, 활 아니에요? 활? 활!
어 맞아. 이거는 안 계신 분인 것 같아.
케빈이다. 어.
음.
그치? 맞지? 안
케빈.
아, 그럼 다른 사람이었구나.
계신 분인 것 같... 그렇지. 다른 분이에요. 케빈. 아니 뭐야, 말하는 대로 이루어지잖아. 뭐야?
케빈 좋아요.
<laughs>
아.
근데 언니가 뉴를 뽑으면 영훈이가 <laughs> 기다리고 있어.
Welcome! Come back! Welcome back! <laughs>
아, 너무 웃겨. 그거 뽑을 때 그래갖고 어, 저 어디서 같이 탑골 하셨던 더비투 씨가 울고 있을 것 같다고 그런 얘기 한 적 있었는데.
어. 울고 있을 거라고.
아.
그럼 반대로 누가 나오면 됩니다.
이렇게 또 품앗이를 참.
아니 근데 또 여기서 영훈이 쫙 나오는 거 아니야?
어.
내가 여기서 뉴뉴뉴가 나왔거든.
그러면, 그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필름같이 생긴 거였나?
어, 맞아. 그게 한 번에 필름포카인가?
그게 뉴뉴뉴가 나왔어.
근데 제가 아까 제가 말했지만 똥손이어가지고.
여기서 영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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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아봐. 아이 뭐라는 거야!
아니 지금까지 <laughs> 계속 뽑아온 이거는 뭐가 되는 거지?
지금
<laughs>
잠깐 일단 잠깐 이, 일단은 잠깐 한번 멈추고 갈게요.
어? 네.
용량 때문에 잠깐 끊었다 다시 가겠습니다.
네.
지금 그대로 기다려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더비님.
이것도 한, 어쨌든.
이게 뭐 있더라? 그러니까 포카가 있고 길다랗게 생긴 메시지 카드 같은 게 있고.
아, 근데 알, 앨범, 앨범
응, 맞아.
맞아 맞아.
책같이 나왔네요?
이거는 저, 뭐래? 제 표정 봐! <laughs> 토마스 표정 봐! 뭐야? 겁나 이상해.
뭐지? 말.
그 다음에 엽서! 그지?
엽서.
엽서가 있고. 뭐야? 그 표정 뭐야? 여러분 저 표정을 보여드릴 수 없는 게 진짜 안타깝네요.
뭐지?
눈이 막 이거 욕을 하고 있었어, 눈으로.
아, 근데 영훈이는 아닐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엄청 잘 나왔나 본데?
영훈이는 아닐 것 같아요.
원하는 것은 모두 이루어지리라.
<laughs> 뭐야! 그럼 아까 그, 그 라인업 중에 하나네.
그냥 뽑은 사람 중에 또 있어. 응.
뭐야! 그 확률 뭐야? 지금 이 앨범 몇 개를 깠는데. 누구, 누구 예상하십니까? 아!
아, 누구지? 아, 누구지?
자, 여시면 돼요.
아, 비밀 소리 때문에 아, 영훈이었으면 좋겠다.
아, 그냥 여시면 돼요. <clears throat>
뉴이네요? 언니 뉴네요?
영훈이가 나온 것과 같은 효과죠.
어. 언니 이거 있어요?
없어.
어.
세상에, 어머! 이게 뭐야?
내가 했지? 어디가 똥 찾은 건데 대체?
누구지?
미쳤나봐!
어, 저 주연 소리 거예요, 진짜.
와, 어, 나 지금 너무 놀랬, 너무 놀랬어.
이것도 새로운 거예요? 이것도?
이거 뭐야?
이것도?
어.
어머!
한정식이에요?
내 미쳤나? 미쳤나?
아, 이거 너무
아니, 뭐 이렇게 나와?
와, 와.
아니, 뭐 이렇게 나와? 영훈이잖아.
어, 영훈이에요?
어, 미쳤나봐.
어.
그 메시지는 근데 누구야?
이거 나중에 해보면 알아. 아, 이거는 나중에 제가 리스트가 있어요.
어.
웬일이야, 미쳤나봐. 이, 어!
영훈이에요?
밑에 써있어요.
믿, 믿을 수 없어.
아, 그러네요?
아니, 누가 이렇게 뽑아? 어머, 미쳤나봐. 아니, 주연이 엄청 많이 나와.
달라네요. 장난 아니에요.
뭐야?
여기도 만만치 않아.
아, 거기다 만만치 않아?
<laughs>
아, 나 불안해졌어요.
미쳤나봐. 여러분, 저기요, 이, 뭐지? 더비투님이 엄청난 금손입니다. 나 이렇게 잘 나오는지 몰랐네?
아, 그러면
뭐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것도 그럼 그, 그 루틴 중에 하나입니까? 아, 그렇대요.
음, 그러네.
그러면 이거부터 깔게요.
어, 아!
언니 표정, 언니, 언니, 이거 지금 한번 볼게요.
어, 미쳤나봐.
한번 볼게요.
<laughs> 어, 미쳤나봐요.
오케이, 오케이. 어, 너무 좋아.
아, 이거 너무 잘 나왔다.
너무 좋아. 예. 아, 너무 좋아. 이제 이걸 한번 해볼게요.
어머, 웬일이야, 웬일이야. 내가 여기서 구경을 하네. 누구야?
에리! 나 에릭도 너무 좋아요.
아! 어머, 이거 너무 예쁘다. 웬일이니, 웬일이니.
나 에릭도 너무 좋아요.
아니, 웬일이야, 이거 왜?
어, 뭐지?
왜?
이거 뭐야?
아, 이거는 나중에 알려, 어, 이건 알려줄게.
이거 뭐예요? 멤버들은
긁으면은, 응, 모르게 알아.
이거 너무.
누가 이런 말 했으니까 이거 아닐까?
어, 그 멤버 나중에 알려줄게.
응, 맞아. 멤버들이 하는 말.
영훈이가 말할 거는 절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자, 그럼 누굴 것 같아? 포카. 그냥 먼저 볼까?
했으면 좋겠는데.
아, understand 했어요. Hi. 아니, 뭐 이렇게 뽑아? <laughs>
어, 이렇게 뽑아? 영훈이 아니고.
뭐 이렇게 뽑아요?
뉴네요?
<laughs>
언니, 이거 뭐 약간 뭐 하신 거 아니에요?
나 아무 짓 안 했어. 난 아무 짓 안 했어.
이것도 new 아니야, 이것도?
난
일단 봅시다.
네.
아무 짓 안 했어요, 저는. 이거, 여기도 마찬가지야?
이거는 그냥 일반적일 것 같, 이건 아닐 것 같아요.
그거는 그냥 한번 그냥 쭉 봐. 그냥 난 더 이상 말을 하지 않겠어.
아, 아 이거는, 아, 나, 아니, 이거 섞, 섞으면 버전 섞이니까.
아, 이거 아니구나. 깜짝 놀랐다.
응.
응, 응.
이렇게, 이건 이렇게 했고요. 아! 야, 이건,
주연이네요. 저
주연이 잡이.
어머,
주연이네요.
완전 주연이 잡이.
이게 뭐 이래? 아니, 뭐 이래? 아니, 확률상 이게 돼? 이게 누구야?
학년이, 학년이.
학년이! 네, 학년이 좋아요.
어머, 너무 예쁘다. 이거 뭐야?
응.
어,
학년이.
너무 예쁘다. 아니, 미쳤나봐.
이거 가지고
<laughs>
<laughs> 아니, 미쳤나봐.
싶었어.
이거 어떻게 이렇게 나와?
아, 이게 진짜 궁금하네요.
아니, 나 뭔, 뭐야?
안 봤어요, 저.
아! 어! 보세요.
아, 제이콥이네요.
커피! 너무 예뻐. 미쳤나봐.
결국, 그러니까 계속 나왔던 그 루틴 안에서 계속 나왔어.
음.
미치겠다. 어머.
누가 안 나왔지, 그러면?
저기, 어,
한 번도 안 나온 사람? 한 번도 안 나온 사람 누구야?
없지 않아?
다 나왔나?
그렇지. 저 필름에서 에릭이 나왔으니까
누가 나왔, 누가 나왔지?
누구 안 나온 사람 있어?
누구지?
아니야, 다는 나왔던 것 같아.
다 나왔던 것 같아. 아까 상연이도 한번 나왔고.
어, 현재도 나왔고. 다 나왔는데,
다 나왔네요. 다 나왔네?
음, 다 나왔는데 주로 주연이가 많이 나왔지.
주연이가 압도적이다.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압도적으로 주연이가 많이 나올 수가 있어?
모두가 부러워하는 거 아닙니까? 주연이가 압도적으로 많이 나오는 걸?
음, 근데 이게 진짜 마음에 드네.
세상에 영훈이가, 영훈이 웬일입니까? 영훈이 웬일?
이거 그냥 빼, 빼죠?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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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아, 빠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해가지고.
<laughs> 아니 이 성공적인 깡.
그냥 이제 똥손이라는 얘기 어디 가서 하지 않는 걸로.
어. 자, 오늘 그럼 이 성공적인 앨범 깡 여기서 마무리입니까?
네.
자, 일단 마무리하고요. 자, 본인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죠.
흡족하네요.
<laughs> 저 이렇게 나온 거 본 적이 없거든. 여튼, 여하튼 자, 그럼 여러분 일단 여기서 중단하고 저희 피자 먹으러 갈게요.
음.
다음에 또 봐주세요.